문제 삼십 번 팔 비트로 된 레지스터에서 이의 보수로 숫자를 표현한다면 이 레지스터에 표시할 수 있는 십진수의 범위를 물어봤죠. 첫째, 비트는 부호 비트가 영일 때 각각 양과 음이라고 그랬습니다. 워낙 잘 나오는 얘기고 기본적인 사항이니까 반드시 아셔야 되죠. 확인을 좀 해보겠습니다. 어, 우리가 보통 그 이 팔 비트로 하면 너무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어, 세 비트로 해볼게요. 세 비트. 네, 세 비트. 세 비트로 하겠습니다. 자, 세 비트를 어떻게 나누느냐. 이렇게 돼 있죠. 세 비트. 세 비트일 수 있는 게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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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영, 일, 영, 영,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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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영, 그 다음에 일, 영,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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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그 다음에 일, 일 이렇게 돼 있잖아요. 여덟 개. 그렇죠. 자, 그래서 어, 부호화 절대치는, 부호화 절대치는 어떻게 가져갑니까? 첫 번째는 다 뭘로 가요? 첫 번째 비트는 부호 비트로 봐서 영이면 무조건 플러스, 음수면 무조건 어떻게 돼? 마이너스로 보는 거죠. 그래서 얘는 영, 일, 이, 삼, 여기는 마이너스 영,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으로 보는 거죠. 그렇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여기가 마이너스면, 이게 마이너스면, 여기가 음수면 이렇게 음수를 달아서 표현한 것이 부호화 절대치입니다. 자, 근데 쓸데없는 영이 존재하고요. 쓸데없는 영이 존재하니까 이거를 이제 애쓰려고 여러 가지 방법을 취해보죠. 그래서 첫 번째로 등장한 게 이제 일의 보수 방법이죠. 일의 보수 방법은, 자, 이거는 그대로 똑같아요. 영, 일, 이, 삼. 그 다음에 얘를 뒤집어요. 그러니까 뒤집어 보니까 어떻게 돼? 음수잖아요. 그리고 얘를 삼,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영으로 간주합니다. 자, 이 값을 일, 영, 영이면 첫 번째 음수잖아요. 그죠? 이걸 뒤집어 보면 영, 일, 일이죠. 그러니까 음수 삼이라고 보는 거예요. 지금 일, 일, 일이죠? 음수죠? 마이너스고 뒤집으면 영, 영, 영이니까 영이 된다는 거죠. 자, 이 짓을 왜 했느냐면 수치를 전체로 보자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영, 그 다음에 일, 이, 삼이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는 어디로 가자? 없다고 보는 거잖아요. 지금 네 비트로, 세 비트로 표현할 수 있는 건 삼이 가장 큰 값이잖아요. 회전이 되게끔 해서 컴퓨터 메모리에 이렇게 처리될 수 있도록, 컴퓨터 메모리는 세 비트잖아요. 오버플로우가 일어날 수 있잖아요. 그러면 더 이상 없으면 다시 앞에 수치로 갈 수 있도록 해주자. 이게 이제 일의 보수예요. 그래서 첫 번째 비트가 일이면 뒤집어서 생각하면 됩니다. 무조건 얘는 음수고, 그러니까 음수다. 그리고 음수라는 걸 판단하고 뒤집어 버려. 그러면 그 값이 되어지죠. 저 더 한층 진도해서 진행해서 이의 보수는 어, 이 값을 어떻게 줄까요? 영, 일, 이, 삼 하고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로 가는, 가는 거죠. 그러니까 어떤 거예요? 이거의 가장 큰 문제점, 여기 플러스 영과 마이너스 영이 있었고 플러스 영과 마이너스 영이 두 가지 쓸데없는 게 있잖아요. 그걸 제거함으로써 하나의 마이너스 사라는 숫자를 하나 더 개입하게 되죠. 그래서 일, 영, 영이다 그러면 뒤집어요. 영, 일, 일이고 하나 더해줍니다. 그러면 얼마가 돼요? 일, 영, 영 돼서 마이너스 사가 되는 거죠. 일, 영, 일이에요. 음수네. 음수. 뒤집어요. 영, 일, 영 하나 더해요. 그러면 얼마요? 이죠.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죠. 뒤집어요. 요거죠. 다시 요거 일, 영, 일이다. 음수죠. 뒤집으면 영, 일, 영이죠. 하나 더하면 삼이잖아요. 그래서 마이너스 삼이 되는 거죠. 맞습니까? 자, 요거는 어떻게 되죠? 일, 일, 영이잖아요. 음수죠. 뒤집어요. 영, 영, 일 하나 더해요. 그러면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잖아. 자, 이렇게 해서 하나의 숫자를 더 추가시키면서 영을 완전히 제거해버리는, 하나밖에 없게끔 만들어진 게 이의 보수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수치 범위로 계산해 볼 때 이게 삼 비트잖아요. 그러면 어디까지 표현할 수 있어요? 마이너스 삼부터 삼까지죠. 그죠? 이걸 우리가 어, 진수로 표현하면 마이너스 이의 이승 빼기 일에 이거 되는 거죠. 빼기 일에 이거. 그래서 이의 이승 빼기 일이죠. 얘도 마찬가지고 얘는 어떻게 될까요? 마이너스 이의 이승, 그죠? 이승. 그래서 이의 이승 빼기 일이 되잖아요. 이의 보수의 방법은 이 수치의 범위고 일의 보수나 부호와 절대치는 이 수치 범위로 똑같죠. 자, 요거를 n으로 정리하면 어떻게 될까요? n. 자, 이것이 n비트예요. 그러니까 이건 어떻게 될까요? 마이너스 이의 삼 이게 되죠. n이 삼 비트니까 빼기 일부터 어, 마이너스 이의 n 마이너스 일, 여기가 바로 범위죠. n이 얼마니까 삼 집어넣어봐요. 맞잖아요. 요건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이의 n 마이너스 일부터 이의 n 마이너스 일까지의 범위가 바로 이의 보수의 범위가 되, 되는 거죠. 자, 문제를 풀어볼게요.
자, 지금 팔 비트로 되어 있잖아요. 팔 비트. 일의 보수나 어, 부호화 절대치는 어떻게 됩니까? 범위가 마이너스 이에 칠부터 칠 빼기 일이죠. 부터 이에 칠 빼기 일까지입니다. 빼기 일 해야 되죠. 이거 얼마? 백이십칠이잖아요. 백이십팔이니까 마이너스 백이십칠부터 백이십칠까지밖에 표현이 못 되는 것이 일의 부호화 절대치 방법이고, 이의 보수는 이의 n 칠이에요. 칠에서 이의 n 마이너스 일 칠이죠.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음, 팔 비트로 갔으니까 부호화 절대치와 일의 보수는 어떻게 돼? 이에 칠 하나 뺀 거잖아. 여기서부터 이에 칠 이거잖아요. 이의 보수는 어떻게 된다고? 이에 n 칠, 그 다음에 이에 칠 마이너스 일이죠. 자, 요걸 n으로 가면 어떻게 표현이 되는 거죠? n으로 가면 요게 뭐가 돼요? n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죠. 요것이 n 마이너스 일, 요것이 n 마이너스 일, 요것이 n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죠. 지금은 범위를 물어봤으니까 요 값은 얼마예요? 이 보수는 마이너스 백이십팔부터 백이십칠까지니까 두 번째가 답이 되는 문제죠. 이건 아닙니다. 그죠? 절대 요 범위가 이의 보수고, 일의 보수는 어떻게 될까요? 없네요. 일의 보수나 부호화 절대치는 마이너스 백이십칠부터 백이십칠까지 범위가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답이 두 번째가 되겠죠.